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상대방과 내 돌이 서로가 뭔가 혼전을 이루면서 난전 상황에서 공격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좌상귀 방면의 이제 돌을 보면 흑이 지금 이 동그라미로 표시한 두 점을 공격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이런 경우에 흑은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핏 보기에 이 두 점의 활로를 하나 막아 공격한다면 이렇게 막아서 공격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초심자들은 특히 상대방 돌을 공격해야 되는 것만 이렇게 염두에 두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범하기 쉬운데요. 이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지만 바둑을 잘 두기 위해서 상대방 돌을 정말 공격을 잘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 돌을 잡는 거를 먼저 생각하기에 앞서 내 돌의 약점이 있나 없나를 먼저 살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백이 어디를 두냐면 바로 이렇게 일선 방향으로 단수를 만들어 버립니다. 자, 일선 방향으로 단수를 만들면 빨리 포기해야 된다고 그랬죠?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도망가 봐야 이렇게 막혀버리면 갈 길이 없습니다. 손해만 커질 뿐이죠. 일선에 단수된 돌은 꼼짝없이 잡힌 돌이 되기 때문에 이 흑 한 점이 잡히면 백돌을 공격하겠다는 흑의 꿈은 무산이 되고 말죠. 그래서 상대방 돌을 잡기 전에는 먼저 자신의 약점이 있나 없나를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흑의 입장에서는 공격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연결해서 상대방 돌에 뭔가 공격을 하기에 앞서 내 돌의 약점을 먼저 없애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공격이 온다면 그때는 이제 단수된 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서 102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격을 하기에 앞서 내 돌이 단수가 돼서 잡히나 잡히지 않나를 우선 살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똑같은 위치로 자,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자, 흑이 이 두 점을 공격을 해야 됩니다. 활로는 하나, 둘, 세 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초급자들은 이 두 점을 잡을 요량에 또 우를 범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두 점 머리를 만들어 가지고 잡으려고 그러는데 이건 아주 잘못된 수죠. 왜냐하면 이렇게 막히는 순간 흑 두 점이 먼저 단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다 도망가 봐야 막히면 꼼짝없이 피해만 아주 커질 뿐이죠. 흑이 잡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막아서 공격을 하는 거를 생각하기보다는 내 돌이 단수되는 곳이 있나 없나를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내 단수를 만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나가는 것이 중요한 수다. 상대방이 이렇게 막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이때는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위기를 초래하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두면 이때는 여기를 막아도 이제는 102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단수되는 약점을 먼저 수비해 놓고 다음에 공격을 노리는 것. 그러니까 꼭 이뿐만 아니라 바둑을 잘 두려면 상대방을 공격할 때는 자신의 약점이 있나 없나를 먼저 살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